안녕하신가. 오늘은 팀 컬러가 구린데 성능은 차두리 저리가라 하는 센터백 탑식스를 선정했다.
아니 왜 어정쩡하게 탑식스예요?
도저히 한 명을 못 빼겠어. 육 위는 네시프 우이살, 팔카 기준 이천억, 튀르키예 선수로 베식타시밖에 팀이 없다. 키는 백팔십으로 작은 편이지만 속가와 수비 스탯이 드들. 공격 백사십칠 위 타워님과 공격 백육십이 위 김원님이 디씨 단일 센터백 한 자리에 사용하는 모습. 오 위는 디오만데, 팔카 기준 삼천억, 스포르팅과 가나에 사용 가능하고 키가 백구십인 것에 비해 둔하지 않다. 사쿠차님의 코트디부아르 단일팀 센터백으로 사용 중이다.
이천삼 년생인데 키가 백구십. 요즘 애들은 발육이 참 빠르네요.
사 위는 아이두, 팔카 기준 사천억, 가속력과 민첩성은 조금 아쉽지만 대부분의 수비 스탯이 빨간 맛이 찍히며 가두리라는 별명을 얻은 아이두. 공격 이백이십삼 위 맨유나이티드님 가나 단일팀에 사용하다. 삼 위는 바스키로토, 칠카 기준 이천억, 이탈리아밖에 쓸 케미가 없다. 건장의 몸싸움까지 백삼십사가 찍혀버리며 공격수를 담궈버리겠다는 의지를 보여준다. 공격 이십이 애시둥이 뚱뚱 펀치님을 비롯한 상위권 이탈리아 유저들이 적극 애용 중이다. 이 위는 전 루쿠미, 팔카 기준 사천억, 볼로냐, 콜롬비아에서 사용 가능하다. 억소리 나오는 스탯은 물론이고 신기하게 정통 센백이지만 크로스 커버 스탯도 무난해. 풀백도 쓰려면 쓸 수 있을 듯. 일 위는 바시, 칠카 기준 천육백억, 풀럼, 아약스, 레스터, 나이지리아에서 사용이 가능하다. 가성비가 말도 안 되는 수준.
감독님, 바시는 어떻게 웃을까요? 바시시?
개패고 싶으면 구독 부탁.